같긴 한데 지금 약간 좀 댐베님, 아 댐베님 지금 약간, 아 댐베님 지금 좀 아쉽네요. 어? 자, 이번에 뮤탈리스크 삼백 마리 대 마린 삼백 마리 할 거고요. 맨 처음에는 그 스팀팩을 쓰지 않고 교전할 거고, 이따가는 스팀팩을 킬할 겁니다. 왼쪽에 일단 스펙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경장갑 생체, 방어력 삼에 이속 오 점 육이고요. 공격력 십이에 사거리 삼에 공속 일 점 영구, 지상 및 공중 공격 가능하고 체력은 백이십입니다. 오른쪽에 체력 오십오, 해병, 경장갑 생체고요. 방어력 삼에 이속 삼 점 일오, 어, 공격력 구에 사거리 오에 무기속도 영 점 육일, 지상 및 공중 되겠습니다. 왼쪽에 댐베님이 컨트롤 하실 거고요. 오른쪽에 펄리님이 컨트롤 하실 건데, 스팀팩만 안 쓰고 그냥 컨트롤 가능한 겁니다.
네.
다들 아시겠죠? 준비되셨으면 일 한 번만 쳐주세요.
네.
자, 구하도록 하죠. 일단 댐베님께서 하객진을 좀 펼치시려는 것 같긴 한데 지금 약간 좀 댐베님, 아 댐베님 지금 약간, 아 댐베님 지금 좀 아쉽네요. 어?
하지만 이기죠. 하지만 이깁니다.
와, 이거 마지막 세리머니까지 오져버렸는데요? 펄리님 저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?
어, 이길 줄 알았는데 아쉽네요.
그럼 이번에 스팀팩으로 가보도록 하죠. 자, 이번에는 스팀팩을 사용하고 교전을 하도록 하겠고요. 마찬가지로 유닛 수는 삼백, 삼백입니다. 뭐 스펙은 아까 말씀드렸고, 자, 준비되셨으면 바로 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댐베님께서 지금 상당히 많이 뭉쳐 계시는데, 자, 스팀팩을 먼저 빨았는데 뒤로 빠지는 모습 좋아요. 자, 교전 시작했고요.
와, 렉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여.
근데 지금 줄어드는 개체수를 보면은 지금 마린이 엄청나게 많이 줄어들어가고 있거든요. 지금 어 앞쪽이 너무 많이, 아 지금 이거 펄리님 컨트롤이 좀 아쉽네요. 렉이 심해가지고 앞쪽으로 가시다가 유닛,
음, 뭐야 이거.
펄리님이 좀 아쉬웠던 거는 그 마지막 전에 살짝 전에 좀 앞으로 가셨던 것 같아요. 그죠?
네.
음, 지금은 기분이 어떠세요, 펄리님?
뮤타는 역시 강하다. 그런 느낌이 드네요.
음, 그러네요.